아베 내각 지지율이 끝을 모르고 추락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마저 아베 내각에 대해 크게 비난하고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은 사실상 야당이 유명무실하기 때문에 현재 집권하고 있는 내각 지지율이 폭락하는 사태는 매우 특이한 현상인데요. 어떠한 상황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아베 총리는 가쓰라 다로 전 총리를 제치고 역대 최장수 총리가 됐는데요. 임기는 2021년 9월까지입니다. 아직 한참이나 많이 남은 상황인데요. 벌써부터 레임덕이 다가오고 있는 듯합니다. 교도통신이 11월 23일과 24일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아베 내각의 지지율은 48.7%로 10월 마지막 여론조사에서 나온 54.1%보다 5.4%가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인 11월 30일과 12월 1일 마이니치 신문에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소식이 들렸습니다. 아베 내각의 지지율이 42%로 저번 주보다 6.7%가 줄어든 것입니다. 아베 내각을 지지하지 않겠다는 응답은 35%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는 벚꽃을 보는 모임 때문이라고 하나같이 입을 모으고 있는데요. 여기서 벚꽃을 보는 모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면 각계의 공적이나 공로가 있는 사람을 초대해 위로한다는 목적으로 1952년부터 일본 총리가 매년 4월 도쿄에서 정부 공금으로 주최하는 행사를 뜻하는데, 아베 총리가 이 모임을 사유화해서 선거에 유리하도록 유권자를 돈으로 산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벚꽃을 보는 모임에는 다단계 판매로 악명이 높았던 재팬 라이프 전 회장이 참여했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습니다. 사실로 밝혀진다면 아베 내각은 최장수 총리가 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마이니치 여론조사에서 65%에 달하는 응답자들은 세금을 사용한 벚꽃을 보는 모임에 아베 신조 총리의 지역 후원회 관계자들이 다수 초대된 것이 문제라고 생각한다고 답변했습니다. 벚꽃을 보는 모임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답변은 22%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64% 응답자가 벚꽃을 보는 모임에 반사회적 세력이 참가하고 있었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에 대해 정부가 밝혀야 한다고 답변했습니다. 밝힐 필요가 없다는 답변은 불과 21%에 불과했습니다. 이에 대해 워싱턴 포스트마저 아베 내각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자주 발생한다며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야모토 야당 의원이 벚꽃을 보는 모임에 대해 자료 제출을 요구하자 5월 9일자로 800쪽짜리 문서가 파쇄되었고 전자기록마저 삭제된 것으로 드러났다고 합니다. 아베 내각은 우연의 일치라고 주장했지만 이는 매우 믿기 어려운 일이며 아베 내각은 2012년 집권 이후 체계적으로 규정을 어기고 문서를 조작하고 파쇄하고 있다는 점을 꼬집었습니다. 도쿄 소피아대 정치학과 나카노 고이치 교수는 아베 내각은 불편한 사실을 숨기기 위해 문서를 조작하고 파기하는 반복적인 패턴을 보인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정부 관계자는 문서 파쇄는 불법이 아니며 일본 법률은 원칙적으로 정부 문서를 최소한 1년 이상 보관하도록 규정하고 있지만 적절하다고 판단하는 경우 관료들의 재량권에 따라 그 날짜 이전에 파쇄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자 문서 조작과 파쇄에 대해서 아베 내각의 오만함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일본 야당 의원들의 목소리를 전하며 워싱턴 포스트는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베 내각이 의혹을 전면 부인하고 나서고 앞으로 벚꽃을 보는 모임을 중단하겠다고 밝혔지만 소식통에 따르면 앞으로 아베 내각이 지지율을 회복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아베 내각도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경제 프레임으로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이니치 신문에 따르면 12월 1일자로 아베 내각은 약 10조 엔, 원화로 107조 8천억에 달하는 재정 조치를 반영하기로 방침을 굳혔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최근 일본 각지에서 발생한 태풍 폭우 피해 복구 및 방지 시스템 강화, 차세대 기술 개발 지원 등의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 대규모 재정 지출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재정 조치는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서 재정 직접 지출 7조 엔에서 8조 엔, 정부가 각종 사업비를 저금리로 융자하는 재정융자 3조 엔에서 4조 엔, 일본 국제협력은행이 기업의 국외 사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활용하는 외국환 자금 특별회계 지출 약 1조 엔이 투자될 전망이라고 마이니치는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금액만으로 부족했다고 여겼는지 교도통신에 따르면 일본 정부가 기업 유보금 활용 등 민간 투자를 활성화할 계획이며 정부 재정조치 10조 엔과 더불어 민간 기업의 융자나 지출을 10조 엔까지 늘려 경제대책 총사업비가 20조 엔, 원화로 215조 7천억이 넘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사실상 215조에 달하는 돈으로 아베 내각 지지율 폭락과 일본 경제 침몰을 막으려는 정책인데요. 그렇지 않아도 빚더미에 올라앉은 일본이 더욱 부채가 많아져서 오히려 일본 경제가 더욱 나빠지지 않을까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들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한국에서 일본 불매운동을 생활화하고 일본 여행을 가지 않는다면 아베 내각이 추진하는 경제 활성화 정책은 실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또다시 아베 내각은 타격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연 앞으로 아베 내각 지지율과 일본 경제가 어떻게 변하게 될지 소식이 들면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